Tell 'em not to wake up now. They be sleeping on this way too long. Time for them to take up now. Soon enough they sing a different song. Change will not be easy, it's a necessity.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정입니다. 오늘도 기초부터 할 건데요. 어성초 스킨 먼저 뿌려줄게요. 요즘에 장마 끝나고 나서 날도 너무 덥고 마스크도 매일 끼고 다니고 약간 피부가 금방금방 붉어지고 좁쌀이나 모낭염 같은 것도 자주 올라와서 기초는 항상 진정 위주로 하게 돼요. 이게 산드 타입이랑 촉촉 타입이 있는데 뭔가 촉촉 타입이 조금 더 수분감이 잘 채워지는 느낌이어서 촉촉 타입 잘 쓰고 있습니다. 스킨이나 앰플 여러 겹 발라주는 게 진짜 속건조, 속 수분감 채워주는 데 진짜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피부가 번들거리지도 않고 딱 필요한 수분감만 채워주는 느낌이에요. 저는 3스킨 정도 해주겠습니다. 요즘에 진짜 덥기도 덥고 제가 운동을 거의 매일 다니다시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원래 가슴이랑 등에 여드름이나 좁쌀 같은 게 많이 안 올라오는 편인데 운동하면서 막 땀 흘리고 그러니까 요즘에 등에 자꾸 좁쌀이 올라오더라고요. 이 어성초 스킨이 특히 좁쌀에 좀 효과가 좋은 편이어서 샤워 마치고 등에도 이렇게 칙칙 뿌려주는데 되게 등이랑 가슴에 잘 나는 그런 좁쌀 여드름에 효과가 되게 좋아요. 엄청 금방 가라앉고 진정도 잘 되고 그렇습니다. 반딱반딱하게 속 수분감을 채워줬고요. 저번 브이로그에서도 발랐던 건데 메이크프렘 약산성 수분크림이에요. 매일 마스크 쓰고 다니고 좀 피부 장벽이 많이 무너져 있는 상태여서 제가 모낭염이 엄청 자주 생겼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번 브이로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드름은 피지 과다가 원인이고 모낭염은 피부 표면의 균 증식이 원인이래요. 마스크를 많이 쓰고 다니고 피부에 막 계속 닿아있고 습기 차고 이러니까 토돌토돌하고 붉게 모낭염이 자꾸 올라와서 찾아보니까 피부과 전문의분이 약산성 기초 제품을 쓰면 도움이 된다고 해서 클렌저랑 이 수분크림을 약산성으로 바꿨는데 저는 진짜 효과를 많이 봤어요. 약산성으로 기초 제품 발라주면 피부 표면이 좀 약산성으로 유지가 되면서 그게 균이 증식하는 거를 억제를 해준대요. 평소에 잘 안 나다가 마스크 끼고서 막 이렇게 피부에 뭐 오돌토돌 잘 나시는 분들은 진정템 플러스 약산성으로 기초 바꿔주시면 아마 좀 많이 피부가 회복이 될 거예요. 이렇게 산뜻하게 기초를 마쳤습니다.
저는 기초 바르고 나서 메이크업 하기 전에 좀 흡수될 시간을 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야 밀리지 않고 더 잘 먹어요. 스킨이랑 수분크림 조금 흡수되는 동안 오늘의 컨셉을 설명해드리자면, 아직까지 엄청 덥긴 하지만 여름이 조금 끝나가잖아요. 여름이 끝나기 전에 조금 또 시원해 보이는 그런 styling, 메이크업과 styling을 마지막으로 하고 싶어가지고 오늘 또 겟레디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쇼핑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번에 또 새로 산 원피스가 있는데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거기에 어울리는 룩을 오늘 한번 꾸며볼 거예요. 오늘 파데는 이거 바르겠습니다. 이거 뽐니 언니의 뽐 파운데이션. <laughs> 적당히 촉촉하면서 커버력 좋고 밀착력이 되게 좋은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을 선호하는데 이 파데가 밀착력이 진짜 좋아요. 펴발라볼게요. 이게 에어퍼프랑 궁합이 엄청 좋은데 날도 덥고 하니까 약간 세미매트하게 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에어퍼프 말고 오랜만에 웨지퍼프 쓸 거예요. 웨지퍼프 진짜 오랜만에 써요. 파운데이션은 컬러도 엄청 중요하잖아요. 저는 아이보리 컬러 쓰고 있는데 진짜 예쁜 상아색이에요. 색상 진짜 잘 뽑아진 것 같아요. 잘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것도 궁금해요. 여러분의 여름 최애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은 어떤 건가요? 진짜 궁금해요. 여러분의 여름 지속력 꿀템은 뭔지? 쿠션 파운데이션뿐만 아니라 다른 색조 제품들도. 이 파데 자체도 막 매트한 타입이 아니고 되게 촉촉하게 밀착력 좋은 타입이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기초랑 파데랑 조합이 엄청 좋아요. 되게 쫀득하게 잘 달라붙고 있어. 너무 밀착이 잘 돼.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한 겹 발랐고요. 컨실러. 마스크 얘기 그만하고 싶은데 요즘에는 진짜 매일같이 마스크를 쓰고 다니다 보니까 사실 메이크업 할 일도 별로 없긴 한데 이렇게 가끔씩 메이크업 하는 날에는 촉촉한 피부 표현을 못 하겠더라고요. 저는 좀 세미매트한 피부 표현을 좋아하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가끔씩 되게 좀 촉촉하고 건강해 보이고 싶을 때 이런 촉촉 피부 표현하면 되게 기분 좋단 말이죠. 근데 촉촉한 피부 화장하고 마스크 쓰면 완전 무용지물이니까 다 지워지잖아요. 묻어나고. 그래서 요즘에는 매일같이 꼭 파우더로 보송하게 마무리해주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 오늘은 어디 나갈 일은 없는 날이에요. <laughs> 그냥 괜히 한번 찍어보고 싶었어요, 겟레디. 오늘은 오랜만에 좀 촉촉한 피부 표현으로 남겨두고 싶어요. 계속 보송보송하게 보여드렸으니까. 그렇지만 파워 지성인인 저는 그래도 유분기를 적당하게 조금 눌러줘야 합니다. 조금 작은 사이즈 브러쉬에다가 묻혀서 촉촉함이 도드라지면 별로 안 예뻐 보이는 부분? 팔자라든지 입가? 코는 굳이 촉촉하게 안 남겨둬도 시간 지나면 유분기가 충분히 <laughs> 잘 올라오기 때문에 코는 꼭 눌러줘야 돼요. 그리고 눈썹 부드럽게 잘 그려지려면 눈썹도 매트하게 눌러주는 게 좋습니다. 좀 넓은 면적, 헤어라인 이런 부분은 퍼프로 이렇게 필요한 부분만 광을 남겨봤어요. 눈썹은 오늘 새 제품 써볼게요. 얘는 페리페라 거고 그레이 브라운 색상입니다. 저는 원래 눈썹 숱이 많은 편이어서 한 올 한 올 결을 살려줄 필요는 없는 눈썹이어서 사실 이런 가느다란 타입의 브로우는 잘 사용하지 않는데 오늘은 그냥 새로 써보고 싶었어요. 요즘에 약간 너무 두껍지 않은 살짝 아치형 눈썹이 예뻐 보여서 좀 그런 느낌으로 자주 그리고 있는데 제 원래 눈썹이 좀 두꺼운 편이다 보니까 이게 다듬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눈썹 정리하는 법도 많이 보여달라고 하시는데 제가 눈썹 관련 영상을 못 찍는 이유가 저도 잘 못 다듬어요. <laughs> 저도 아직까지 어려워서 누구에게 비법을 전수하고 그럴 실력이 안 됩니다. 짠! 눈썹은 이 정도로 그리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 힌스 팔레트 쓸 거예요. 이게 색상이 약간 쿨 톤도 쓰기 좋은 팔레트라고 많이 소개가 되는 것 같은데 사실 쿨한 컬러는 몇 가지 없어요. 따뜻한 계열 위주긴 한데 그래도 좀 제가 좋아하는 컬러들이 이렇게 몇 가지 있어서 저도 잘 쓰고 있는 팔레트입니다. 저는 오늘 색조를 조금 전체적으로 연하게, 약하게 하고 싶어서 일단 요렇게 두 가지 색상 섞어서 눈두덩이에 그냥 자연스럽게 약하게 발색해줄게요.
조금 넓게 발라주고 아래쪽에도 연결해줍니다. 힌스 섀도우도 되게 좋은 게 가루 날림이 많이 없고 입자가 엄청 고와요. 그리고 발색도 되게 잘 돼서 팔레트든 싱글 섀도우든 손이 잘 가요. 이제 바로 뷰러 해줄게요. 여기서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보겠습니다. 눈꼬리는 자연스럽게 눈매를 따라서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자연스러운 라인을 그려줍니다. 눈꼬리 먼저 그려주고서 속눈썹 사이사이를 점 찍듯이 채워주는 거죠. 아주 뭉침 없이 깔끔하게 잘 그려졌어요. 그리고 요거는 따뜻한 율무차 색상인데 약간 회갈빛이 도는 음영 섀도우라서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쿨 톤이신 분들이 음영 컬러로 활용하기 좋은 섀도우예요. 이렇게만 하면 눈이 약간 심심해 보이니까 삼각존에도 음영감을 살짝 줘서 눈이 좀 더 확장되어 보이게 해줍니다. 저는 이 과정을 아주 좋아해요. 아이라인 그린 바로 위쪽으로도 이게 큰 차이는 아니지만 뭔가 좀 더 디테일이 살아 보여요. 짜잔! 컨실러 펜슬. 이런 컨실러 펜슬이나 화사한 색상으로 이렇게 눈 아래를 확 밝혀주는 게 제 눈에는 좀 되게 시원해 보이고 잘 어울리더라고요. 요즘에 이거 되게 자주 하고 있어요. 눈 아랫부분이 도톰해 보이면서 입체감이 훨씬 살아납니다. 그리고 바로 마스카라 할게요. 얘는 엄청 오랜만에 쓰죠. 이거 가지고 있는 거 까먹고 있다가 오랜만에 꺼내봤어요. 얘도 되게 좋아하는 마스카라 중 하나인데 번짐 없고 컬링력 되게 좋고 클리오랑 페리페라가 아주 마스카라 맛집이에요. 제 최애 마스카라들. 이렇게 바르고 끝부분 조금 지저분해 보이는 거는 이렇게 손끝으로 살짝 정리해주면 됩니다. 시원해 보이고 좋아. 짜잔! 얘를 포인트로 발라줄 거예요. 이거는 그냥 단순 섀도우가 아니라 원래 하이라이터인데 얼굴이랑 눈, 바디에 다 사용할 수 있는 baked 타입 하이라이터입니다. 얘는 인글롯이라는 브랜드인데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비건 코스메틱 브랜드예요. 저도 이번에 광고 진행하기 전에 처음 사용해봤는데 유럽이랑 미국에서는 이미 되게 유명한 색조 브랜드더라고요. 색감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엄청 영롱합니다. 되게 예쁘죠? 저는 얘를 주로 눈 화장할 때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입자가 되게 곱고 이렇게 펄감이 되게 영롱한 애들은 가루 날림이 심한 경우가 많은데 밀착이 엄청 잘 돼요. 입자가 엄청 곱고 고정력이 되게 좋아서 눈 밑에 떨어지거나 할 걱정 없이 애교살에 바르기가 딱 좋더라고요. 손바닥에도 보여드리자면 이런 느낌? 되게 예쁘죠? 얘를 눈 밑에 바르면 더 예쁩니다. 색상이 뭔가 은은한 살구빛의 펄감이라서 좀 스킨톤이랑도 비슷하고 해서 하이라이터로도 괜찮고 이렇게 눈 전용 글리터로도 전혀 부담감 없는 되게 화사하게 예쁜 컬러예요. 예쁘다. 은은하게 시원해 보이죠? 그리고 바로 블러셔 바르겠습니다. 오늘은 피부 표현을 약간 촉촉하게 했으니까 블러셔도 리퀴드 타입 쓸 거예요. 얘도 잉글롯 제품이고요. 얘네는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도 구입하실 수 있어요. 블러셔도 소량 짜서 발라볼게요. 블러셔 색상이랑 제형은 이런 느낌? 오늘은 약간 광대 위쪽으로 눈에 가깝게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발라줄 거예요. 피치 핑크 느낌의 색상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리퀴드 제형이다 보니까 발색이 되게 맑아요. 발림성도 되게 좋고 무엇보다 리퀴드 타입인데도 마스크 썼을 때 묻어남이 없더라고요. 리퀴드 타입이라고 해서 지속력이 막 안 좋을까 봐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아주 촉촉하게 예쁘게 발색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메이크업 할 때 좀 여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턱 끝에도 발라주는 걸 좋아해요. 조금 더 채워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제가 시작하기 전에 입술에 립밤을 미리 바른 상태였는데 제가 지우고 립 제품 바를게요. 파데 여분이 남은 퍼프로 이렇게 입술 외곽을 정리해줍니다. 이제 먼저 이거 바를 거예요. 레어카인드 신상. 되게 되게 예쁜 뮤트 핑크 컬러예요.
이렇게 파운데이션으로 입술 외곽 컬러 죽여놓고 바르면 살짝 흰기 도는 톤 다운된 핑크 느낌이 나거든요. 이 색상 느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정교하지 않게 그냥 살짝 번지듯이 터치해줄게요. 오늘 메이크업 포인트는 살짝 촉촉한 느낌이니까 짜잔! 얘는 립 오일이거든요. 색감이 있는 립 오일이라서 약간 립글로즈 대용으로 바르기 좋아요. 근데 립글로즈보다 훨씬 입술이 편안하고 색깔도 아주 예쁩니다. 플럼빛의 립 오일이에요. 이렇게 입술 안쪽 위주로 촉촉하게 빛나는 느낌을 연출해줄게요. 이런 촉촉한 타입의 뭐 립 오일이든 립글로즈든 이런 제품들도 좀 틴트 바르듯이 입술 안쪽 위주로 발라주는 게 훨씬 예뻐요. 그냥 립스틱 바르듯 전체에 다 발라버리면 좀 은은하게 촉촉하게 예뻐 보이는 게 아니라 약간 기름 먹은 느낌이 나서 좀 번들번들해 보일 수 있거든요. 이렇게 입술 안쪽에만 발라줬습니다. 색감 은은하니 되게 예쁘지 않나요? 여기서 아까 눈 밑에 사용했던 이 하이라이터를 입술 산에도 살짝 발라서 촉촉하고 도톰해 보이는 느낌을 조금 더 살려줄게요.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쉐딩 하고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은은한 색감 메이크업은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주로 입술 색상에 포인트를 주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입술은 항상 조금은 진하게 발랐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은은하고 화사한 느낌의 색상 연출을 하고 싶었어요. 콧대랑 인중, 입술 밑 이런 세밀한 부분에 살짝 음영감을 주면 이목구비가 조금 더 또렷해 보여요. 얼굴 외곽에 음영감을 살짝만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끝! 사실 오늘 사용한 섀도우랑 블러셔가 마냥 쿨한 색감은 아닌데 전체적으로 연한 느낌으로 하고 립 컬러를 이렇게 맑은 느낌으로 발라주니까 뭔가 여름 쿨톤 라이트 분들한테 되게 잘 어울릴 법한 색조인 것 같아요. 화사하고 연하고 맑은 느낌? 마음에 들어. 오늘은 괜히 렌즈를 끼고 싶어서 오랜만에 렌즈도 착용해봤어요. 겟레디에서 원래 렌즈 잘 안 끼는데 옷을 원피스로 싹 갈아입고 왔습니다. 목걸이는 요거는 런미몬스터 제품이고 이렇게 같이 레이어드한 목걸이는 언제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리고 귀걸이는 예쁜 진주 귀걸이 낄 겁니다. 얘는 벤티모노 제품이에요. 오늘의 코디입니다.
원피스는 이번에 제가 새로 산 건데 신스덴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여름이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좀 예쁜 원피스 사고 싶어서 구매했는데 사이즈나 길이가 딱 적당하고 핏이 너무 예뻐서 이번 겟레디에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되게 사랑스러우면서 은근히 동양적인 느낌의 원피스예요. 좀 한복 같은 느낌이 있죠? 너무 예쁜 것 같아. 기장은 이 정도? 같이 들고 있는 이 가방은 운. 되게 귀엽죠? 아무데나 들어도 다 잘 어울려요. 예루살렘 샌들 신었어요. 이거는 친구한테 선물 받았던 거 되게 잘 신고 있습니다. 바지에도 치마에도 잘 어울려서.
Tell 'em not to wake up now. They be sleeping on this way too long. Time for them to take a bow. Soon enough they sing a different
오늘 메이크업은 약간 평소랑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그죠? 오늘의 겟레디 위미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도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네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 열심히 준비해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으로 보고 싶으신 영상이 있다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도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오랜만에 오늘도 저와 함께 예쁘고 깊이 있는 사람이 됩시다. 안녕!
Tell 'em not to wake up now. They be sleeping on this way too long. Time for them to take a bow. Soon enough they sing a different song. Change will not be easy, it's a necessity. You don't see what we see, you're your own enemy. So you gotta wake up now.